UNIVERSE25라고 이름 붙은 실험은 잔 캐훈이 아이디어를 내고 시행한 실험입니다. 그는 쥐 3,300마리를 수용할 수 있는 격리 구역이 있는 공간을 만들고 사쌍의 쥐를 풀어놓았습니다. 600일째엔 개체수가 2,200마리까지 늘어났는데 이 무렵부터 경쟁이 심화되어 힘이 강한 수컷들은 방 하나를 쾌적하게 독차지하고 배우자를 마음껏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지위를 유지하기 위해 생식보다 경계를 우선했고 암컷 역시 몰락을 경계하다 자기 새끼를 버리거나 죽이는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한편 경쟁에서 밀린 개체들은 잉여방들에 모여 집단 생활을 했는데 잦은 다툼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아 자기 새끼들을 죽이거나 심지어 먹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다툼에서도 밀리거나 싫증을 느낀 개체들은 중앙광장에 모여 노숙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각 계층 모두 번식은 뒷전이 되었고 쥐들의 개체수가 줄어 예전에 여유 공간이 확보되었음에도 쥐들은 번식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고 식사와 털손질에만 몰두하여 개체수는 계속 줄어드는 현상을 보였습니다.